억지로 잘하려다 관계가 더 멀어지는 이유. 어제 딸에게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엄마, 그렇게 애쓰지 마세요. 보기 힘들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내려앉았습니다. 나는 딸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는데 딸은 그것을 부담스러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계속 생각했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너무 잘하려고 했던 걸까? 그리고 문득 깨달았습니다. 나는 평생 이렇게 살아왔다는 것을. 억지로 잘하려고 애쓰면서 오히려 사람들을 밀어내고 있었다는 것을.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은 왜 좋은 의도가 때로는 관계를 망치는지 이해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진짜 좋은 관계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오십 대 후반의 한 여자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평생 착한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누구에게나 친절했고 항상 남을 먼저 배려했습니다. 부탁을 거절하지 못했고 힘들어도 웃으며 참았습니다. 사람들은 그녀를 칭찬했습니다. 참 착하다. 마음씨가 좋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은 복잡했습니다. 늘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실수하지 않을까 조마조마했습니다. 혹시 내가 뭔가 잘못해서 미움받지는 않을까? 혹시 내가 모자라 보이지는 않을까? 그런 걱정에 항상 애쓰며 살았습니다. 특히 며느리와의 관계에서 그랬습니다. 아들이 결혼하고 나서 그녀는 최고의 시어머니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며느리가 불편하지 않도록, 며느리가 좋아할 수 있도록 온갖 신경을 다 썼습니다. 명절이 되면 며칠 전부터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좋아한다고 들었던 음식들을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집안 구석구석 청소를 하고 며느리 방에는 새 이불도 깔아놨습니다. 손주들이 좋아할 만한 간식도 가득 준비했습니다. 며느리가 도착하면 최대한 밝게 웃으며 맞이했습니다. 피곤할 텐데 들어와서 쉬어. 배고프지 않아? 뭐 필요한 거 없어? 끊임없이 물었습니다. 며느리가 불편할까봐 조심스럽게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며느리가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방문 횟수도 줄어들었고 전화통화도 짧아졌습니다. 그녀는 더 잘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아직 부족한가 보다. 그래서 더욱 애를 썼습니다. 며느리 생일이 다가오면 한 달 전부터 선물을 고민했습니다. 어떤 것을 좋아할까? 너무 비싸면 부담스러워할까? 너무 싸면 성의 없어 보일까? 백화점을 몇 번씩 돌아다니며 고민했습니다. 선물을 전달할 때는 며느리의 표정을 살폈습니다. 좋아하는 것 같은지 마음에 드는지. 며느리가 애매하게 웃으면 속상했습니다. 역시 내가 잘못 골랐나? 다음엔 더 잘해야지.
손주들이 태어나고 나서는 더 심해졌습니다. 좋은 할머니가 되어야 한다는 강박이 생겼습니다. 며느리가 힘들까봐 손주 돌보는 것을 자청했습니다. 아픈 것이 있어도 참았습니다. 피곤해도 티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며느리의 반응은 점점 더 차가워졌습니다. 감사하다는 말도 줄어들었고 눈빛에서 부담스러움이 느껴졌습니다. 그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왜 이럴까? 뭘 더 해야 할까? 어느 날 아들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엄마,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며느리가 부담스러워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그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부담스럽다니. 나는 좋은 의도로 한 건데. 아들은 계속 말했습니다. 엄마가 워낙 완벽하게 하시려니까 며느리가 눈치 보인대요. 자기도 뭔가 해야 할 것 같은데 엄마가 다 하시니까 불편하대요. 그리고 엄마가 너무 애쓰는 게 보여서 미안하고 미안한 마음이 부담이 된대요. 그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선한 의도가 오히려 상대방을 불편하게 만들고 있었다는 것을. 너무 잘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상대에게 압박이 되고 있었다는 것을. 완벽하게 하려는 노력이 관계를 더 어렵게 만들고 있었다는 것을. 그날 밤 그녀는 오랜 시간 생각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살았을까? 왜 항상 잘해야 한다고 생각했을까? 어린 시절부터 그랬습니다. 부모님이 원하는 착한 딸이 되려고 애썼습니다. 선생님이 칭찬하는 모범생이 되려고 노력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완벽한 아내, 완벽한 엄마, 완벽한 며느리가 되려고 애썼습니다. 실수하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모자라 보이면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야 사랑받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착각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완벽한 사람을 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완벽한 사람 앞에선 긴장합니다. 불편해합니다. 자신의 부족함이 더 도드라져 보이기 때문입니다. 며칠 후 그녀는 며느리를 따로 만났습니다. 조용한 카페에서 둘이 마주 앉았습니다. 그녀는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며느리야, 내가 너무 오버했던 것 같아. 미안해. 좋은 시어머니가 되고 싶어서 너무 애썼나 봐. 며느리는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그러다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님, 사실은요, 저도 말씀드리기 힘들었는데 어머님이 너무 완벽하게 하시니까 제가 압박감을 느꼈어요. 저도 뭔가 해야 할 것 같은데 어머님이 다 하시니까요. 그리고 솔직히 어머님이 너무 애쓰시는 게 보였어요. 저 때문에 힘드신 것 같아서 미안하고 미안한 마음이 부담이 된대요.
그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선한 의도가 오히려 상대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었다는 것을. 너무 잘하려고 애쓰는 모습이 상대에게 압박이 되고 있었다는 것을. 완벽하게 하려는 노력이 관계를 더 어렵게 만들고 있었다는 것을. 그날 되어 그녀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명절에도 예전처럼 과하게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며느리에게 물었습니다. 뭐 해주면 좋을까? 며느리가 직접 하겠다고 하면 맡겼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손주를 돌볼 때도 무리하지 않았습니다. 피곤하면 피곤하다고 말했습니다. 아플 때는 며느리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처음엔 이렇게 해도 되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의 반응은 의외였습니다. 며느리가 오히려 더 편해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눴고 웃음도 많아졌습니다. 그녀가 완벽하지 않은 모습을 보이자 며느리도 자신의 부족한 모습을 편하게 보였습니다. 서로의 약점을 인정하니 관계가 더 가까워졌습니다. 어느 날 며느리가 말했습니다. 어머님, 요즘 훨씬 편해 보이세요. 저도 어머님 만나는 게 예전보다 편해요. 그 말을 듣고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억지로 잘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이 훨씬 좋은 관계를 만든다는 것을. 그녀는 다른 관계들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항상 베푸는 사람, 도와주는 사람, 들어주는 사람으로만 있으려고 했습니다. 자신의 어려움은 말하지 않았습니다. 힘들어도 괜찮은 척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힘들 때는 친구에게 털어놨습니다. 도움이 필요할 때는 부탁했습니다. 완벽한 모습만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친구들이 더 가까워진 것입니다. 친구 하나가 말했습니다. 너 요즘 왜 이렇게 편해졌어? 예전에는 너가 너무 완벽해서 부담스러웠거든. 나만 문제 많은 것 같고. 그런데 요즘은 너의 약점도 보이니까 나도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 그 말을 듣고 그녀는 많은 것을 이해했습니다. 사람들은 완벽한 사람과 친구가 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함께 웃고 울 수 있는 사람과 친구가 되고 싶어 합니다. 서로의 약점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관계를 원합니다. 억지로 잘하려고 하면 여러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는 본인이 너무 힘들어진다는 것입니다. 항상 긴장하고 애써야 하니까 지칩니다. 가면을 쓰고 사는 것처럼 피곤합니다. 진짜 자신의 모습을 숨겨야 하니까 외롭습니다. 둘째는 상대방도 불편해진다는 것입니다. 완벽한 사람 앞에선 자신의 부족함이 더 도드라집니다. 미안한 마음이 들고 빚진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편하게 대할 수가 없습니다. 항상 조심스럽게 됩니다. 셋째는 진짜 관계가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가면을 쓴 관계는 깊어질 수 없습니다. 표면적으로만 좋아 보일 뿐 진심이 통하지 않습니다. 오래 만나도 진짜 친해지지 않습니다.
좋은 관계는 완벽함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완전함에서 나옵니다. 서로의 약점을 보여주고 실수를 인정하고 도움을 청할 수 있을 때 관계는 깊어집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서로에게 말해줄 때 진짜 친구가 됩니다. 억지로 잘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완벽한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힘들 때는 힘들다고 말하십시오. 도움이 필요하면 부탁하십시오. 실수했으면 인정하십시오. 그것이 더 진실한 관계를 만듭니다. 상대방도 편해하고 나도 편해집니다. 서로의 부족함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면서 관계는 더 깊어집니다. 완벽함이 아니라 진실함이 좋은 관계의 기초입니다. 특히 중년이 되면 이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제는 평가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에게 인정받기 위해 애쓸 필요도 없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고 있는 그대로의 관계를 만들어가면 됩니다. 오늘 밤 여러분이 억지로 잘하려고 애쓰고 있는 관계가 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조금 힘을 빼보시기 바랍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부족한 모습을 보여줘도 괜찮습니다. 진짜 나를 보여주는 것이 진짜 관계를 만드는 시작입니다. 오늘 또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억지로 애쓰지 않고 편안한 관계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사랑받는 행복한 나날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